자, 이번 시간에는 얼굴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모델링은 자, 여기 있는 이 부분에 하는 건데, 자, 얼굴 모델링을 자세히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정면도 측면도 이런 식으로 자, 사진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는 크게 이제 얼굴이 몇 가지로 분리가 될 수 있느냐 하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요 위를 덮는 여기 벼슬하고, 그 다음에 전체 몸통, 원통, 그 다음에 요 뒤로 원통을 덮는 마스크, 날개, 그 다음에 여기 그 앞에 마스크, 눈, 턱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자, 이거를 자, 이제 맞춰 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는 이제 쇼 하이드를 숨기고, 자, 여기 이제 전에 만들어 놨었던 자, 이거를 잡아가지고 자, 이거 숨겼죠? 자, 그러면 이제 자, create form으로 가가지고 자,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이제 가장 쉬운 것부터 갈까요? 요거 가장 쉬운 요거부터 한번 먼저 가보도록 합시다. 자, 플레인에서 자, 여기 1로 하고 자세히 보시면 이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꺾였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어야 되는데 요거를 그래서 4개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OK 버튼을 누르면은 자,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모서리를 전부 다 그 crease로 걸어가지고 edit form으로 해서 자, 위로 올려보도록 합시다. 이 정도까지 올리고요. 자, 사진을 보고 자, 느낌을 맞춰서 이렇게 구부러뜨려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맞췄죠? 자, 이렇게 맞추고 나서 Alt 키를 눌러서 밑으로 이렇게 뺍니다. 이렇게. 네, 같이 빼야지, 양쪽을. 그죠? 자, 양쪽을 이렇게 같이 빼고요. 그 다음에 미러 인터벌로 자, 인터벌을 걸어줍니다. OK가 안 잡히지? 다시 미러 인터벌로 여기하고 여기를 잡아서 자, OK를 걸어줍니다. 그리고 요거는 자, crease로 다시 걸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자, Edit Form으로 가서 자, 요거를 살짝 밖으로 빼줍니다. 이렇게 살짝 밖으로 빼주고, 여기 보면은 자, 여기가 좀 살짝 넓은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잡고 좀 뺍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넓어졌다가 좁아지니까 자, 이쪽 부분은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 부분은 자, 이렇게 집어넣고요. 자, 이 부분도 자, 이렇게 올려가지고 형태를 맞춥니다. 이 부분은 살짝 이렇게 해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겠죠. 그래야지 이런 느낌이 살게 되겠죠. 일단 요거는 나중에 보면 여기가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여기가 이제 삐뚤빼뚤 삐뚤빼뚤 하고 있는데, 이건 나중에 그 뭐랄까 그 뭐냐 뭐였죠? 자, flatten 명령으로 어떻게 이제 좀 맞추기는 맞춰야 될 겁니다. 아무튼 자, 요거 해서 요 앞에 부분도 자, 날카롭게 가고요. 그 다음에 요 앞부분만 복사해서 Ctrl C, Ctrl V로 해서 자, 앞으로 뺍니다. 이렇게 앞으로 빼내고 이렇게 가는 거니까 자, Edit Form으로 이렇게 해서 자, 느낌 살려줘. 느낌 이런 느낌이 일려나요? 이런 느낌으로 살리고 살려서 자, 갖다 붙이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 부분은 얘보다는 좀 커야 되니까 이렇게 조금 늘려놓읍시다. 이렇게. 아니면 전체를 잡고 이 상태 조금 줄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위에 벼슬 부분은 일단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좀 너무 막 하는 것 같죠? 왜냐하면은 이거는 처음에 모양만 일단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전체적인 밸런스를 보면서 맞춰야 돼요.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누차 강조했었죠? 나무는 보고 숲을 못 본다고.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나중에 간과하게 되면은 좀 골치가 아파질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어디를 할까요? 자, 여기 전체가 제일 중요하니까 전체 덩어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clears throat> create에서 자, 스피어 말고 quad ball. 자, quad ball 명령으로 <clears throat> 자, 여기다가 quad ball을 적당한 크기로 놓고 이 정도로 할까요? 3으로 할까요? 이건 어차피 그 단순한 그 머리통 덩어리이기 때문에 요건 되게 단순하게 가면 됩니다. 이 정도로 갑시다, 그냥. 그리고 symmetry를 이렇게 걸어 놓습니다. 그래야 얘가 edit mesh를 했을 때 됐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자, 좀 잡아서 위로 올립니다. 그래서 자, 기본 머리통하고의 자, 크기를 비교해 봐서 줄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머리통이니까 어차피 여기가 좀 그 달걀 모양이 될 거예요. 달걀 모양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얘가 어느 포지션까지 오냐면은 자, 여기 보니까 여기 달걀 모양이거든요. 되게 많이 떨어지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좀 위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는 이걸 품어주는 역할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자, 갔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안쪽 마스크가 파져야 되니까 이건 좀 하지 않는 게 좋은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delete로 지워버려서 그죠? 이 부분 쏙 파고 내려왔죠? 하지만 너무 급격하게 파고 내려온 것 같으니까 이 부분을 잡아서 앞에 부분 이렇게 슥 튀어나왔겠죠? 차라리 이 부분을 이렇게 당겨주는 게 좋겠네요. 어차피 이 부분은 여기 뒤쪽에는 여기 이걸로 가리게 될 거니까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이 밑에도 잘라줘도 되겠네요. 이렇게 잘라서 edit form으로 이렇게 줄인 다음에 위로 쭉 올려서 자, 형태를 유지합니다. 그래서 자, 요것도 됐고, 그 다음에는 이 뒤쪽에 이렇게 감싸고 있는 거 있죠? 감싸고 있는 거. 자, 감싸고 있는 거를 자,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싸고 있는 거는 자, plane 명령을 이용해서 이거는 이제 정면도에다, 아니, 정면도가 아니라 뭐 큰 차이는 없겠네요. XY 평면에 스케치를 작성한 후 여기다가 이렇게 평면을 만들고 segment도 다 2로 주고, 자, mirror로 자, length symmetry를 잡아주고 자, 위로 갖고 올라갑니다. 자, 뒤로 당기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여기가 약간 각지면서 이렇게 된 것 같은 느낌이지요. 그래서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다가 insert edge 명령으로 조그맣게 하나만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자, 위에서 봐가지고 자, 그 느낌을 좀 살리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자, 어느 정도 형태가 갖춰졌으면은 자, 이걸 앞으로 이렇게 쭉 당긴 다음에 쓱 늘려가지고 자, 크기를 봅니다. 이 부분에 이렇게 약간 이게 회전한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들게 돼 있죠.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자, 이걸 옆에서 봤을 때 <clears throat> 약간 돌고 가고 약간 위로 올라가고 다음에 이렇게 가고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살짝 톡 튀어나와야 돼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모서리는 이건 나중에 두께를 준 다음에 모따기를 하는 것도 좋겠지만 여기서는 이제 그런 불규칙한 모따기는 잘 허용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여기서 바로 구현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대신 여기다가 이제 그 엣지를 하나 더 집어넣어가지고, 자, 이 끝부분이 위에서 봤을 때는 이걸 좀 이렇게 모서리끼리 이렇게 모이게 하고요. 들어가서 모서리를 밖으로 쓱 뺍니다. 오목하게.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오목하게끔 형태를 만들어 놓는 거죠. 이게 왜 맨 위로 올라가 버렸지? 자, 뭐 홈 버튼을 눌러버렸나 보네. 얘가 지금 이렇게 되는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얘도 거기에 맞춰서 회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자, 잡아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여기서 보니까 여기 슉 올라가게 돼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잡고 위로 쭉 올려서 이렇게 날카롭게 가겠습니다. 자, 날카롭게 가고, 자, 요거 나중에 이렇게 하면 못 나올 테니까 <clears throat> 요거를 쓱 내려서 여기까지 하면 이렇게 가고, 여기 하면 이렇게 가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요 모따기 모서리를 구현해 볼까요? 잡고 Shift, 아니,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줄여버리면 되죠, 이렇게. 그리고 이쪽 모서리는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crease. 자, 그러면은 이 모서리를 잡고 옮겨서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조금씩 구현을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아래쪽도 마찬가지겠죠? 자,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자, 더블 클릭해서 전체 모서리를 선택한 다음 Alt 키를 눌러서 자, 좁아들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 모서리는 crease로 자, 잡아주고, 여기도 edit form 명령으로 이렇게 내려와주고, 자, 이렇게 해서 자, 기본적인 형태까지는 잡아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장 이제 알기 쉬운 턱, 큰 거부터 하는 게 좋으니까, 여기 있는 그 귀 같은 이쪽은 뭐 더 멋있긴 한데 이건 나중에 할 거예요. 아, 요거 빼먹었다. 요것도 자, 하는 김에 같이 하겠습니다. 요거는 어떻게 구현하면 좋을까? 방법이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Alt키로 쭉 잡아 뺀 다음에 얘를 crease로 해서 하면 좋은데, 사실 이거는 그 뭐랄까 거의 다른 부품으로 취급하는 게 훨씬 낫거든요. 이것도 물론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만은, 일단은 이거는 일단 이대로 두고, 일단 얘는 이대로 두고, 나중에 이거를 한 부품으로 할지 아니면은 이제 그 다른 걸로 꺾어서 할지 이거를 좀 감안을 좀 해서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insert edge를 해가지고 중간에 엣지 하나 한 다음에, 이걸 왜 하느냐면은, 자, 이쪽으로 살짝 빼고 좌우로는 할 필요 없나? 좌우로는 할 필요 없겠다. 네, 이쪽으로 살짝 이게 둥그렇게 가는 굴곡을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너무 긴 것 같으니까 조금씩 움직여서, 자, 조금씩 움직여서, 자, 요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투구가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은 이 옆모습이 이렇게 탁 각지게 이렇게 딱 깎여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제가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나가서 선을 이렇게 딱 해가지고 각지게 깎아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clears throat> 여기서는 일단 그냥 이렇게 멍청한 채로 일단 냅둡니다. 아셨죠? 자, 턱을 자, 가도록 합시다. 자, 턱 부분은 마찬가지로 자, plane 명령으로 자, XY 아이고, 잘못 잡았구나. 다시 자, plane 명령으로 XY 평면에 plane을 하나 잡아놓고, 자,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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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정도면 되나? 그리고 mirror는 <clears throat> length symmetry로 잡아놓고요. 가지고 올라갑니다. 지금 그 얼굴 같은 거를 지금 놓고 했으면 좋았는데, 얼굴 사진을 하나 잠깐만 뜯어와 볼까요? 왜냐하면 얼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막 그릴 수 있는 수준이 아니거든요, 일단은. 그리고 여기 하기 전에 잠깐, 근데 얼굴을 정면으로 본 게 거의 없어가지고 이게 있긴 한데 좀 불안하긴 합니다. 일단 여기에 이게 이렇게 들어가니까, 자, 우리가 plane을 잘못 만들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워버리고 다시 자, plane 명령을 만들 때 4개, 그렇죠. 이렇게 4개로 잡아야죠. 4개.
쭉 올려서 쭉 줄인 다음 앞으로 뺍니다. 뒤로 한번 가고 뒤로 한번 가고, 요거는 crease를 걸게요. <clears throat> 자, 이거는 crease를 걸어서 놓고요. 지금 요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하나 지우고요. 요거는 바깥으로 좀 뺍니다. 빼고 이걸 앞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마스크의 형상을 잡아주는 게 낫겠네요. 자, 요 느낌을 한번 봅시다. 느낌을 보면은 얘가 여기 위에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각이 진 거 있잖아요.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것도 여기서 구현을 해야 되나? 한 번, 두 번. 이거 나중에 스케치로 하는 것도 좋겠는데, 글쎄 너무 지금 제가 지금 모델링 하는 거의 문제점이 뭐냐면은 스케치에 너무 많이 의존을, 여기 solid 모델링하고 섞어 쓰는 거를 너무 많이 의존을 해요. 뭐 잘못될 거는 없긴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은 이렇게 되면 나중에 여기서 느낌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스케치하고 저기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헤맬 가능성이 좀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여기는 crease가 안 걸릴 텐데, 그죠? 자, 그리고 요거 너무 과했다. 이거 지울게요. 그리고 이쪽 부분이 요거죠, 요거는 세그먼트가 두 개까지 필요 없었구나. 하나만 하고 너무 홀쭉이가 돼버린 것 같네요. 그죠? 쭉 내린 다음에 쓱 키우고 얘도 쓱 키워가지고 우리가 저 여기 보면 이 안에도 들어간 게 있거든요. 여기 안에 이 부분도 표현을 해줘야 되니까 여기를 잡아서 Alt키를 눌러서 쭉 빼주겠습니다. 여기는 자, crease를 걸어주고요. 여기도 턱선이니까 crease를 하나 걸어줍니다. 문제는 여기 세그먼트가 하나 더 들어가서 이렇게 딱 돼야 된다는 건데, 여기다 crease를 잘못 걸어버리게 되면은 골치 아파지거든요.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잡고 여기에만 crease가 들어가나? 여기에만 crease가 들어가게 하고, 자, 이 부분은 이제 안으로 이제 모이게. 어차피 여기 턱선은 이제 이렇게 딱 걸려서 내려온 거니까, 여기도 crease를, 아니 crease가 아니라 여기 crease를 걸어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얄쌍하긴 한데 제가 감을 잘못 잡아가지고 얄쌍한 것도 정도가 너무 얄쌍해졌네요. 적당히 끼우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봤을 때는 자, 얘가 앞으로 기울어진 거는 이제 얘가 고개를 숙이고 그러는데 그래도 이게 조금 밖으로 나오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요 위에 세 개의 면을 잡아서 조금 앞으로 이렇게 빼고, 그 다음에 전체를 잡아서 마스크니까 앞으로 좀 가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을 조금만 올라오게 할게요. 됐죠? 그리고 이게 문제가 너무 작아요. 좀 크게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크게 해서 일단 배치를 해 놓고요. 얄쌍한 느낌이 좀 덜 하긴 합니다만은 그것들은 이제 요것들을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거를 다 해놓고 나가서 보면은 웃음만 터질 거예요. 뭐야 이게 건담이야? 하면서.
이게 처음에 이걸 잡을 때는 원래 그렇습니다. 처음에 맞을 리는 없어요. 그러니까 실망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대부분 처음에 해놓고 안 되면 실망을 하신 경우가 많은데요. 제일 안 좋은 방법은 별로 좋은 자세는 아닙니다. 원래 처음에는 제대로 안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처음에 안 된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하다 보면은 이제 점점 하나씩 맞춰가면 되거든요. 하나씩 맞춰 가시면은 언젠간 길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세그먼트 모서리를 다 지워버리고 이 모서리도 지워버려야지. 그 다음에 자, crease 명령으로 모든 모서리를 다 일단 crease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걸 잡고 잡고 올라갑니다. 자, 우리가 지금 만들 건 턱이에요, 턱. 요런 느낌의 턱을 만들어야겠죠? 자, 크기부터 조절해 보겠습니다. 이 정도 크기에, 너무 길었구나. 이 정도 크기의 턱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렇게 한번 꺾이고 이쪽은 안 꺾여도 되겠구나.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를 잡아서 자, 뭐지? 여기를 하나 잡고 여기를 하나 잡겠습니다. 그리고 weld vertex로 안쪽 잡아주고, 그 다음에 insert edge로 여기도 하나 이렇게 내려준 다음에 여기도 자, weld vertex로 잡아줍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한번 이렇게 착착 다이아몬드 꼴이 되죠? 요것도 전체를 둘러서 자, crease로 자, 딱딱하게 걸어버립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잡아서 쏙 이렇게.
그 다음에 턱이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요 면이 똑바르지가 않고 살짝 이렇게 탁 회전해 있다는 거예요. 이 뒷부분은 이게 뒤로 갔으면 커지거든요. 그래서 이 뒷부분은 조금 쭉 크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전체 solid를 잡아서 자, 이 느낌에 맞게 옮겨주는 겁니다. 되도록이면 한 번에 이제 느낌에 맞게 옮겨주면 좋겠는데 사실 그게 그렇지가 않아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자, 입까지 만들었고요. 턱이 좀 짤쭉하게 긴 것 같은 느낌 들죠? 요건 나중에 여기를 이제 위로 쭉 길게 이렇게 잘라버리면 이제 나오긴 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게 조금 이제 너무 긴 것 같으니까 이 부분 잡아서 조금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해서 이제 머리의 기본 형태를 잡았고, 다음 시간에는 자, 이제 눈하고 여기 옆에 귀 부분하고 이제 뿔 형태까지 해가지고 머리의 기본 형태 잡는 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